현역가왕의 무대는 매 회차마다 치열한 경쟁과 예측 불가한 결과로 시청자들의 감정을 강하게 흔들고 있다. 단순한 노래 경연을 넘어 인생과 꿈, 좌절과 재도전이 교차하는 드라마의 현장이 바로 이 프로그램이다. 그 중심에서 최근 가장 뜨거운 논란의 이름은 빈예서이다. 실력파라는 평가를 받으면서도 번번이 애매한 점수와 모호한 심사평 속에 머물러 왔고, 그 과정에서 특정 참가자만 반복적으로 중심에서 비껴가는 듯한 인상이 쌓이면서 시청자들의 불만과 의문이 동시에 커져왔다. 특히 심사 과정에서 빈예서가 주요 후보군에서 자연스럽게 배제되는 듯한 분위기가 여러 차례 포착되며 실력이 아닌 다른 기준이 작용하고 있는 것 아니냐는 의혹까지 제기되고 있다. 이런 상황 속에서 윤명선 작곡가가 골든 티켓이라는 강력한 권한을 사용해 이미 탈락한 참가자 한 명을 다시 무대 위로 불러들이는 장면이 연출되었다. 이는 현역가왕 역사상 손에 꼽힐 만큼 큰 사건으로 받아들여졌고 감동과 놀라움이 동시에 터져나왔다. 탈락의 아픔을 겪고 무대를 떠났던 참가자가 다시 조명을 받으며 복귀하는 모습은 분명 드라마틱했다. 그러나 그 감동의 순간과 동시에 또 다른 감정이 시청자들의 마음에 생겨났다. 바로 왜 빈예서는 그 대상이 되지 못했느냐는 질문이었다. 골든 티켓이 누군가를 살리는 순간, 동시에 누군가는 그 선택에서 제외되었고 많은 사람들에게 그 인물이 바로 빈예서로 인식되기 시작했다. 빈예서는 첫 등장부터 자극적인 사연이나 과장된 캐릭터보다는 노래 자체로 자신을 증명하려는 태도를 보여왔다. 고음에서 흔들리지 않는 안정감, 저음에서 느껴지는 깊이, 그리고 무엇보다 노래 안에 감정을 담아 이야기를 전하려는 방식은 분명히 독특한 색깔이었다. 특히 지난 미션에서 보여준 무대는 화려한 기교보다는 감정선에 집중한 선택으로 많은 시청자들의 마음을 움직였다. 기교를 과시하기보다 노래의 의미를 전달하는 데 집중했고 그 결과 무대는 조용하지만 깊은 울림을 남겼다. 방송이 나간 이후 빈예서의 무대를 다시 찾아보는 사람들이 늘어났고 온라인 공간에서는 노래를 듣고 위로를 받았다는 반응도 계속해서 등장했다. 하지만 심사위원들의 평가는 늘 미묘한 선에 머물렀다. 분명히 잘한다는 말은 들렸지만 확실한 우승 후보로 인정하는 분위기는 좀처럼 형성되지 않았다. 안정적이라는 평가와 함께 임팩트가 부족하다는 말이 반복되었고 잘하지만 아직 결정적이지 않다는 식의 코멘트가 이어졌다. 이러한 평가는 빈예서에게 늘 애매한 위치를 부여했다. 탈락 위기에 놓이지도 그렇다고 확실한 상위권으로 치고 올라가지도 못한 채 중간 지점에 머무는 상황이 계속되었다.
이 과정에서 시청자들은 점점 실력이 아닌 그를 바라보는 시선 자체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는 의문을 갖기 시작했다. 특정 회차에서 심사위원들이 다음 라운드의 핵심 후보를 논의하던 장면은 이 논란에 불을 지폈다. 빈예서가 자연스럽게 주요 경쟁자 목록에서 제외되는 듯한 분위기가 드러났고 이 장면은 방송 이후 큰 파장을 일으켰다. 많은 시청자들은 그 순간을 보며 빈예서가 처음부터 이야기의 중심이 아닌 주변부에 배치된 것처럼 느껴졌다고 말한다. 아무리 노래를 잘해도 프로그램이 원하는 서사와 캐릭터에 맞지 않으면 중심에 설 수 없는 구조가 이미 정해져 있는 것 아니냐는 의심까지 이어졌다. 그 이후 빈예서의 무대는 단순히 노래로만 평가되지 않았다. 사람들은 노래가 끝날 때마다 심사위원들의 표정과 말, 그리고 순위 변화를 더욱 유심히 지켜보게 되었고 그때마다 비슷한 패턴의 애매한 평가가 반복된다는 인식이 굳어졌다. 윤명선 작곡가는 트로트와 대중가요를 넘나들며 수많은 히트곡을 만들어온 인물로 그의 선택은 곧 음악적 판단으로 받아들여진다. 그런 그가 골든 티켓을 사용할 때 많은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빈예서를 떠올렸다. 그러나 실제 선택은 다른 참가자에게 돌아갔다. 윤명선 작곡가는 그 이후로 아직 보여주지 못한 가능성이 더 크게 느껴졌다는 점을 들었고 빈예서에 대해서는 이미 자신의 색을 충분히 보여주었다고 판단했다고 밝혔다. 이 말은 표면적으로는 합리적으로 들리지만 그 안에서 또 다른 질문이 나왔다. 이미 보여주었다는 말이 더 이상 기대할 것이 없다는 의미인지 아니면 보여준 것들이 결정적이지 않았다는 뜻인지에 대한 해석이 갈렸기 때문이다. 시청자들은 만약 빈예서가 충분히 보여주었다면 왜 그동안 평가가 늘 애매했는지 이해하기 어렵다고 느꼈고 충분히 보여줬는데도 인정받지 못했다면 그것은 실력의 문제가 아니라 바라보는 기준의 문제일 수 있다고 생각하게 되었다. 현역가왕은 이미 무대 경험이 풍부한 가수들이 모인 자리다. 그래서 단 한두 번의 실수나 긴장으로 평가가 크게 갈리는 것은 참가자들에게 억울하게 느껴질 수 있다. 빈예서의 경우 큰 실수 없이 꾸준히 안정적인 무대를 보여왔음에도 불구하고 결과는 늘 중위권 근처에 머물렀다.